하나. 하나. 딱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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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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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쎄쎄쎄 놀이 잘하던데 이상하지 않아요?
아, 뭐가 이상해요? 저희 다른 애들도요 많이 하고 있고 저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뭐 이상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 기러기 우리 선생 계실 적에 엽서 한 장 써주세요. 한 장 말고 두 장이요. 두 장 말고 세 장이요. 구리구리 가위바위보. 은거게 이거
토방의 햇살은 언제나 따스하고 만나면 아이들은 언제나 재밌습니다.
쎄쎄쎄 푸른 하늘은 하얀
그 재미 속에 절묘한 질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깨
한순간도 호흡이 맞지 않으면 이 놀이는 그대로 깨어져 버리고 맙니다.
고기 한 마리
흥을 깨지 않으려고 서로가 호흡을 맞춰가는 노력.
아니 되고
그래서 둘이 하나로 일치돼가는 기쁨, 만족. 놀이에 담긴 첫 번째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저쪽 나라로.
수진이 지금 중학교 이 학년 될 거야 아마.
어, 그럼 우리 오빠가 동갑이나? 아니네?
민우가 삼 학년, 지금 삼 학년 되는 건가?
응.
어, 수진이 언니가 니네보다 한 살 더 아래인데. 나, 나 공기하는 것도 다 수진이 언니한테 배웠어.
나는 아니야. 너네 이모네 가면 뭐 피아노도 친다며?
해가 서쪽으로 기울면 아이들의 고함 소리도 잦아듭니다.
조금 우리 이모네 집은 피아노가 있어가지고 도레미파솔라시
고단해진 몸을 풀어가며 속삭이는 토방은 우정을 그려가는 화선지가 되고 나만 알고 있던 비밀도 살짝 털어놓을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가 선생님의 엄하신 얼굴이 떠오르면 아이들은 미적거리면서
너 피아노 치는 게 재미없니?
재미있지 뭐. 여기 오면 피아노도 오시니까.
일어나야 합니다. 집에는 숙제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 꼬마야, 꼬마야, 만세를 불러라. 꼬마야, 이거. 하나, 둘, 셋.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 꼬마야, 꼬마야, 만세를 불러라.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 컴이 사람 야 유터라. 컴컴이 사람 야 유터라. 컴컴이 사람 야 유터라. 컴컴이 사람 야 유터라. 컴컴이 사람. 가위가위요. 이겼어 우리야.
서막은 언제나 너다섯 살 꼬마들이 올립니다. 언니와 형들이 학교에서 돌아오기 전 바로 지금이 놀이마당을 독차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입니다.
너 안 찍었잖아 한 번도. 나 니언니 너도 한 번도 안 찍었다. 나 한 번 찍었다. 나 한 번 찍었다, 그치? 나 한 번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다니까. 조용해. 어. 이런. 자, 나 혹시 아니?
술래가 정해진 곳까지 뛰어갔다 오는 동안에 아이들은 재빨리 몸을 숨겨야 합니다.
저 사탕도 주세요. 아니 미안해. 깜깜해. 아저씨들 깜깜해. 저기 인경이. 콩콩이.
골목길 한쪽 구석에서 개구쟁이들이 떼지어 즐기던 말타기 놀이. 이런 놀이를 하면서 힘과 통솔력이 월등한 아이는 골목대장으로 추대됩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아, 아유, 아유, 빨리 빨리 뛰어. 누르지 마. 무겁다. 가만 있어. 엄마야. 아유, 아유.
말타기는 그 옛날에도 힘들고 땀나는 놀이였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이들은 친구와 몸을 부벼댑니다. 친구의 숨소리를 듣고 친구의 체온을 느낍니다. 하나의 놀이 속에 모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참아낼 수 있고 힘들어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친구들과 어울리는 재미난 놀이이기 때문입니다. 놀이 속에서 깨우쳐지고 배워지는 것입니다.
까세지. 다 멈춘다. 까세지? 응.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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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갖다 주고 있잖아. 진짜.